안녕하세요. 유월 십구일 관심뉴스 브리핑 영상입니다. 어, 현재 시간은 한 시 사십 분이 좀 넘어간 시점인데, 어, 다우지수가 영 점 일영일, 그리고 나스닥은 영 점 영칠 퍼센트 하락, 에스앤피 오백은 영 점 일 퍼센트 상승 보여주고 있습니다. 어, 미국 증시가 내일이, 어, 노동 해방의 날로 휴장이다 보니까 변동성은 크지 않게, 예, 흘러가고 있고요. 종가까지도 비슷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. 어, 잠은 언제 자냐 이렇게 걱정을 해주시는 분들도 좀 많이 계시는데, 음, 어느 정도 제가 좀 해야 될 것들이 좀, 어, 이제 해결이 돼서, 어, 앞으로는 조금, 예, 일찍 올리고, 어, 잠도 좀 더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 최근에 거의 한 세 시간 정도 <laughs> 하루에, 어, 잤던 것 같은데, 예, 이제는 좀, 예, 잠을 좀 잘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종목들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예, 어, 엔비디아가 이 점 육 퍼센트 상승 중에 있습니다. 반도체 업종에서도 일단 뭐 마이크론하고, 예, 퀄컴도 상승인데, 다음 주에 마이크론 실적 발표가 있어서 반도체 업종은 다음 주에 한 번 더 이벤트는 있다, 어, 보실 수 있고요. 자, 구글, 메타, 아, 어, 애플 모두 좀 일 퍼센트대 하락, 그리고 아마존, 테슬라가 일 점 오 퍼센트 하락 중에 있습니다. 음, 그 외에 뭐, 예, 상승하는 업종들은 크게 보이진 않아서 일단 엔비디아 영향을 좀 받아서, 어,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신고가 찍었는데, 음, 추가적인 상승도 가능을 해 보이네요. 자, 그리고 십 년물 국채 만기 수익률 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사 점 이이, 예, 다시 한번 저점을 좀 깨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뭐 긍정적으로 해석을 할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실시간, 음, 지금 상품 가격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지금 원자재 가격에서는 유가가 좀 변동성이 좀 있어요. 어, 그래서 유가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, 천연가스도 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, 더블유티아이도 팔십 불대 다시 안착을 했습니다. 긍정적으로 좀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금 가격 뭐 소폭 상승했고, 구리도 어, 소폭 상승했었는데, 음, 구리가 이제 반등을 좀 해주면은 이제 관련주 쪽 보실 수 있는데, 어, 아직까지는 크게 반등하진 않았어요. 여기서, 어, 조금 더 한 오 불 정도까지는 올라와야 좀 가능할 것 같은데, 예, 요거는, 음, 뭐 올라오게 되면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. 뭐 곡물 가격도 별 차이가 없어서, 예, 좀 볼 건 없습니다. 그리고 예, 비트코인 가격을 좀 체크해 봤었을 때, 어, 좀 많이 빠졌습니다. 비트코인이 구천만 원대까지 좀 빠지면서, 어, 알트코인들은 더 빠집니다. 이러면 뭐 비트코인이 지금 고점 대비해서 사, 오 퍼센트 빠졌는데, 어, 직전 가격대에서 사, 오 퍼센트 정도 빠졌는데, 이러면 알트코인들은 뭐 이십 퍼센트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. 그래서 코인 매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. 시장이 어려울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이제 뉴스 브리핑으로 넘어가서 이제 시황적인 부분 좀 체크를 해드리고, 어, 그리고 이제 뭐 조금씩 업데이트를 좀 할 예정인데, 어, 최근 시장이 많이 어려운가 봐요. 음, 뭐 조회수를 뭐 많이 나올 거라고 기대는 하고 영상을 제작하는 건 아닌데, 그래도 이제 뭐 봐주시는 몇 분들, 예, 도움 되실 것 같아서 제가, 저도 시간 굉장히 좀 많이 투자하는 거거든요. 영상 이거 제작하기 위해서, 예, 최소한 두세 시간 정도는 뉴스를 찾아보고, 어, 관련주들을 좀 뽑고, 예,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, 뭐 언젠가는, 예, <laughs> 구독자도 좀 늘어나고, 어, 뭐, 영상도 많이 보시겠죠. 예, 뭐, 많은 걸 바라지 않겠습니다. <laughs> 자, 여기서 이제 표를 보시면, 이제 에스앤피 오백 지수, 예, 상승을 견인하는 종목들인데, 여기서 이제 대부분, 어, 빅파이브 종목들이 지수 상승 육십 퍼센트를 책임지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뭐 엔비디아, 마이크로소프트, 뭐 알파벳, 구글이죠. 어, 그리고 메타, 애플, 아마존 이런 종목들이 다 끌어올리는 거예요. 음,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삼성전자, 그리고 하이닉스, 뭐 어제 같은 경우는 현대차, 기아 이런 종목들이 좀, 예, 상승이 나와서 지수는 상승하는데 종목들은 하락 종목이 더 많은 이런 시장이 나와주고 있죠. 그러니까 대형주만 좀 잘 간다는 거예요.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라서 음, 미국도 엔비디아 아니면은 다른 종목들로 쉽지 않다. 어, 대부분 이제 미국장으로 넘어간다라고, 예, 말씀들 하시는데 거기도 마찬가지예요. 예, 힘든 건 <laughs> 마찬가지고, 어, 내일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노예 해방의 날로 휴장이라서 뭐 지수는 큰 변동성이 없어서 우리나라 증시도 개별주 장소이, 장세가 계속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자, 뭐 이슈 있는 종목들, 일정 있는 종목들 체크해 봤는데요. 어, 인터배터리 말씀을 좀 드렸죠. 이제 오늘 개최를 합니다. 어, 이십일 일까지고요. 엘지엔솔, 삼성 에스디아이, 그리고 그 외에 뭐 이차전지 관련주들 참가하고 있는데, 어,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이슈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제도 좀 가다가 좀 밀리는 모습 보여줬는데, 음, 요런 영향이 좀 큽니다. 어, 이유 우양우의 트럼프 집권 가능성, 그러니까 트럼프가 집권하게 되면 이차전지 쪽이 약세를 좀 보일 수가 있고, 신재생 에너지 쪽도 역시나 제동이 걸릴 수 있다. 어, 유럽에서도 일단 이런 신재생 에너지라든지 이차전지 쪽을, 어, 지지하는 정당들이 좀 약세를 보입니다. 음. 특히 지금 프랑스가 그런 모습이라서, 어, 이차전지 관련주 쪽이 좀 약세인데, 뭐 그 와중에 이제 가고 있는 종목들도 있어요. 뭐 피엔티 같은 종목들도 계속 신고가 찍어주고 있고, 에스케이씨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이런 종목들은 뭐 우상향하는 종목들은 보실 수 있는데, 뭐 에코프로나 에코프로 머티, 어, 에코프로 비엠 이런 종목들은 조정을 좀 많이 받고 있어서, 음, 갑자기 반등하기는 어렵고, 아마 여기에서 이제 좋은 내용들이 나와준다면, 어, 어느 정도 저점에서 반등하지 않을까. 그래서 뭐 관련주는 뭐 딱히 매매 관점으로 볼 종목은 없고, 예, 우상향하고 있는 피엔티 정도는 보실 수 있고, 대주전자 재료, 아, 요건 이제 차트를 한번 좀 볼게요.
어, 보고 있는 종목이 일단 피엔티, 어, 피엔티가 이제 계속 신고가 뚫어줬죠. 그리고 음, 대주전자재료, 예, 여기서 저점에서 좀 반등해주는 모습, 그러니까 우상향하고 있고 상승하는 종목들을 좀 보시는 게, 어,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스케이씨도 계속 신고가 자리인데 여기서 뭐 길게 보기보다는 짧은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저출산 대책 발표 십구일 날, 예, 오늘 나오죠. 이거 이제 재료 소멸 될 수 있습니다. 어, 어제 같은 경우는 제로투세븐, 음, 요거 궁중비책이라고 이제 아이들 유아용품, 뭐 물티슈라든지 이런 거 이제 파는 건데 미국에서 좀 많이 팔린다라고 합니다. 인도에서는 천육백 퍼센트, 어, 미국에서 오백 퍼센트 팔렸다라고 해요. 그래서, 어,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봤었을 때 꿈비랑 제로투세븐, 예, 요 두 종목 일단 종목들 다 체크해 볼게요. 자, 꿈비도 어제, 어, 시세가 좀 나오긴 했는데, 어, 요 만 삼천 원 정도까지 높게 간다면, 예, 이렇게 봤는데 만 이천 원 자리를 넘지는 못하고 또 밀렸습니다. 어, 대책 발표 나왔을 때 한번 좀 뚫어줄 수는 있는데 이제 재료 소멸 될 수 있으니까, 어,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슈팅 나오면은 수익 챙겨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. 그리고 제로투세븐도, 어, 일단 어제는 예, 시세가 좀 좋았기 때문에 직전 저항대 자리, 어, 한 칠천사백 원 정도 되는데 요런 자리 올라오면은 일단 수익 청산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가방 컴퍼니라든지 삼성출판사는 뭐 그렇게 크게 반등이 나오진 않아서요. 예, 일단 제로투세븐이나 꿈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동해가스전 전략회의 이십일일날 개최한다. 그래서 뭐 한국가스공사 뭐 계속 흐름 좋아요. 예, 나쁘지 않습니다. 대장주 역할 좀 해주고 있고, 그리고 다른 종목들 한번 좀 체크해 보시고, 어제 같은 경우에는 유가 관련주, 유가가 좀 상승을 해서 한국석유, 흥국석유, 중앙에너비스, 그리고 지에스이가 상승을 했고, 국제유가 계속 상승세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한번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차트만 예, 유가 관련주 쪽 볼게요. 한국석유도 일단 직전에 이제 상한가 들어갔던 자리, 요런 자리를 지지해주면서 예, 올라왔습니다. 음, 어, 뭐 지금 십이 퍼센트 윗꼬리를 좀 달고 내려왔는데 요 앞선 매물대에 소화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, 어, 일단은 뭐 유가가 좀 계속 올라와 준다면은, 어, 이만 이천 원 정도 직전 저항대 부분까지는 한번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전에는 흥구석유가 대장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국석유가 오히려 좀, 예, 더 흐름이 좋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이제, 어, 시추 관련 쪽으로는 한국석유가 더, 어, 관련주로 엮이기 때문에 한국석유가 대장이고요. 그다음 흥구석유, 그리고 중앙에너비스, 지에스이까지 보실 수 있는데 한국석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시간외로 일 점 육 퍼센트 밀렸는데 밀렸다가 올라오는 구간, 그런 자리들 한번 노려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만한, 어, 이슈는 됩니다.
자, 그 외에 이제 방, 어, 방산 테마 이십이일까지 있고요. 그리고 이십칠일 날 로봇 관련주, 뭐 오늘도 이제 조그만 거 하나 있는데 이슈는 있는데 뭐 그렇게 크게 움직일 것 같진 않아요. 그래서 일단 뭐 따로 말씀은 좀 안 드리고, 그리고 리보세라닙 관련해서 칠월 이일 날 에프디에이 미팅, 음, 그리고 원전 쪽, 어, 어제도 좀 움직임이 나오긴 했어요. 근데 딱히 뭐 일정이 잡히거나 뭐 호재 내용이 나온 건 어, 제가 못 찾아서, 어, 일단 원전주 쪽은 볼만한 종목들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자, 한전산업, 한전산업이 어제 예, 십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었는데, 여기서 이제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는 여기서 그 목요, 월요일 날이죠. 월요일 날 긴 장대 음봉으로 빠졌는데 이거를 돌려놓는 양봉이 나왔어요. 거래대금 터지면서 여기 이제 물려있던 물량들까지 다 받아주고 올린 거거든요. 이러면, 어, 추가적인 상승 가능한데 시간외로 한 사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. 만 삼천팔백 원 정도. 그러면 이제 만 사천 원 정도까지는 올라올 텐데, 여기서 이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는 일단 좀 짧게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왜냐면, 어, 여기서 거의 팔천 원대부터 올라왔기 때문에, 어, 어느 정도 이렇게 조정을 해서 버텨주는 모습, 음, 여기서 좀 어느 정도 횡보를 하면서 버텨주다가 다시 슈팅이 나오는 거는 크게 노려볼 수 있는데, 짧게 올라가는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예, 윗꼬리 달고 내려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, 어, 여기서 예, 슈팅 나올 때는 짧게 노리시고, 차라리 여기서 뭐 어느 정도 횡보하는 걸 좀 보고 노린다 그러면은 그때는 스윙 정도까지도, 음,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진엔텍, 우진엔텍도 이제 눌림목 주고 다시 올라오는 모습, 거래 대금이 좀 많이 안 들어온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한 번 정도 더 상승은 나올 수 있는데 이슈가 좀 붙어줘야 돼요. 완전 이슈가 좀 나와줘야 됩니다. 그래서 좀, 예, 전고점까지 누리려면은 이슈가 좀 붙어야 되고, 지투파워 그리고 에너토크, 예, 이런 종목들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슈가 없으면, 예, 요런 자리에서 지지만 나오는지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어, 아까 말씀드린 대로 상승한 이후에 지지가 이렇게 나와주면은, 음, 다시 한번 올라갈 가능성이 높은데, 이렇게 질질질질 흘러내릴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양봉 하나 나왔다고 바로 들어가시면 안 돼요. 예, 여기서 어느 정도 가격적인 지지, 또 의미 있는 구간을 좀 찾아야 되는데, 그런 구간들이 이런 직전 상한가를 만들었던 구간들, 이런 자리들이 이런 가격대 올라와서 뭐 팔천오백 원 정도 되겠죠. 이런 자리에 올라와서 안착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저점을 올리는 패턴이 나와준다라고 했을 땐 전고점 확인하러 갑니다. 이런 자리에서 들어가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급하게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. 어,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요.
자, 그리고 뭐 신작 모멘텀 게임주들, 음, 이제 가장 먼저 나오는 게 데브시스터즈 쿠키런 킹, 어, 모험의 탑인데 저도 사전 예약을 해놨습니다. 어, 뭐 게임을 자주 하는 편은 아닌데 좀 기대가 돼서 저도 한번 해보고, 어, 이거 정말, 어, 재밌는 게임이다 라고 했었을 때는 추가적으로 좀 더 갈 수 있을 것 같아서 일단은, 음, 사전 예약을 해놨고, 그리고 나서 이제 시프트업 상장 앞두고 있죠. 그래서 뭐 대성창투 뭐 이렇게 있고, 나머지 이제 게임들 중에서 넥슨 게임즈가 시간외로 좀 올라가긴 했습니다만은 어 이제 바, 다 팔월 달에 있어요. 팔월 달에 신작 게임 뭐 테스트도 있고 뭐 시연회도 있고 게임스컴, 예, 출품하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지금은 이제 대성창투랑 데브시스터즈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성창투가, 어, 어제 좀 많이 밀렸는데 항상 요 구간은 지지를 해줘요. 예, 한 이천오백 원짜리 구간은 항상 좀 지지를 해주는데, 어, 아직 이슈는 좀 남아있고 거래대금 없이 좀 밀렸기 때문에, 어, 요렇게 차라리 좀 눌리는 구간에서 한번, 예, 요런 종목들은 반등이 나올 때, 그러니까 저점에서 찍고 반등 나올 때 한번 매매해 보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렇게 밀렸을 자리에 그냥 걸어 놓는 거예요. 뭐 한 이천사백오십 원 정도, 예, 걸어두고 체결돼서 밀리면 그냥 여기서 짧게 손절하고, 예, 그렇게 좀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거래 대금이 없는 종목이고 호가 매물이 적어서 매매가 비중을 좀 많이 싣기는 좀 어려워요. 그래서 이제 요렇게 밑에서 매수가 됐다면 위쪽에서 이제 슈팅 나올 때 미리 또 걸어 놔야겠죠. 예, 위에서 이제 일부 청산 걸어 놓고, 뭐 종가상인데 이제 앞, 아침에 갭상승 뜨면 이제 거기서는 조금 여유 있게 보는 관점. 음, 일단 칠월달 상장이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는 더 지켜보셔도 될 것 같고요. 데브시스터즈, 어, 일단 전고점 자리, 어, 육만 천이백 원짜리 이런 자리 뚫어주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육만 원만 안착한다면 뭐 괜찮을 것 같고요. 어, 주봉상으로도 말씀 좀 드렸듯이, 예, 요거는 음, 한번 끼를 부리면, 예, 무서운 종목이라는 거. 그래서, 어, 제가 이제 사전 예약해서 다운 바, 받아보고 한번 좀, 예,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게임주는 이렇게 좀 보시고, 그리고, 예, 현대차 아이피오 인, 어, 인도에 대한 기대감 뭐 계속 흐름은 좋아요. 신고가 나와주고 있고, 관련주 쪽, 예, 부품주 쪽도 흐름은 좋습니다. 음. 일단 뭐 관심 있게 볼만한 종목은 이렇게 있고, 차트상으로는 패스하도록 할게요. 자, 식품주들 계속 뭐 번갈아 가면서 상승이 좀 나와주고 있는데, 어, 이제 악재가 될 만한 내용들도 이렇게 파란색으로 좀, 예, 뉴스를 좀 뽑아 볼게요. 어, 삼양식품 창업주 막내딸이 저, 주식 전량 매도했다. 뭐 이런 내용들 이제, 어, 대주주 관련해서 이제 이슈가 있다. 대주주는 아니겠지만 어쨌든 관계자가 이렇게 주식 매도했다는 거는 악재가 될 수 있어요. 어, 그래서 삼양식품 빠지면은 다른 종목들을 다 조정을 좀 받을 수 있고, 날씨가 좀 더워지기 때문에, 예, 음료 관련주 쪽, 아이스크림, 빙과류 쪽은 상승 나올 수 있고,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소스 관련해서 샘표식품, K소스, 예, 미국 월마트, 아마존 등에, 예, 수출한다 해서 샘표와 샘표식품이 좀 상승이 나왔습니다. 요것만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. 샘표 정도만 좀 체크를 해볼게요.
자, 어제 좀 윗꼬리 되고 좀 내려왔는데, 어, 가격대 정도를 봤었을 때 오만 칠천오백 원, 요거 자리가 이제 저항대 자리잖아요. 요, 요런 자리가 좀 안착이 된다면 여기서 이제 다시 한번 상승이 좀 나올 수 있는데, 뭐 이런 식품주들이 대부분 이제 거래대금이 좀 적은 편이고 호가 매물이 좀 적어서 슈팅 나왔다 밀리는 경우가 좀 많아요. 그래서 좀 매매가 자체가 쉽진 않은데, 음, 일단 뭐 우양이라든지 이런 종목들도 처음에 그랬거든요. 어, 근데 나중에 점점 거래대금이 늘어나면서, 어, 일단 우상향 한 게 있기 때문에 뭐 우양을 한번 좀 보면서 비교를 해볼게요. 자, 우양을 좀 보시면 이 종목도 거의 거래대금 없다가 거래대금 터지면서 이제 계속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쌓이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상승을 하고 나서 상승을 하고 나서 이렇게 횡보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추가적인 상승을 노려볼 수 있는데, 여기서 횡보 없이 이렇게 쭉 밀리면은 다시 한번 지지 구간을 확인해야 돼요. 그래서, 어, 요런 패턴들 잘 체크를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해운주 쪽은 예, 뭐 내용들은 나쁘진 않은데 뭐 반등이 없어요. 요것도 뭐 예, 오늘 내일 보다가 예, 차트적으로 이제 볼만한 종목 아니면 그냥 음, 지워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뭐 새롭게 나온 뉴스, 예, 한수원이 여름철 맞아서 안정적 전력 공급 힘쏟는다. 음, 여름에 되면 전력 소비가 좀 많아지죠. 거기에 따라서 뭐 블랙아웃 대비해서 이제 변압기 교체 이런 시점이 있는데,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에서도 이제 변압기 많이 교체를 했습니다. 교체 시기가 와서 거기에 따라서 많이 올라갔죠. 음, 우리나라도 일단 이슈가 있고 눌림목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좀 나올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뭐 별 큰 내용은 아닙니다. 뭐 실적 관련해서 이슈는 아닌데, 어, 요런 예, 기술적 반등 자리 노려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제룡전기, 일진전기, 삼화전기, 효성중공업, 현대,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이런 종목들이 있고, 어제 이제 세명전기, 제룡산업, 한전산업 이런 종목들이, 어, 시간 외로 어, 좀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. 어, 일단은 종목들 한번 좀 봤었을 때, 음, 제가 이거를 좀 뽑아놓진 않아가지고 세명전기, 제룡산업 정도만 좀 볼게요. 제룡전기, 예, 역시나 좀 상승한 이후에 횡보하고 있죠. 횡보하다가 여기서 이제 뚫어주면은, 음, 새롭게 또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 좀 드렸습니다. 그리고 세명전기, 자, 세명전기도 일단 예, 눌림 이후에 반등 줬고, 시간 외로는 지금 오천사백팔십 원이에요. 오천사백팔십 원인데, 음, 여기서 이제 상한가 들어갔던 자리를 봤었을 때 대략적으로 오천육백 원 정도, 뭐 오천오백 원 정도만 지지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음, 이렇게 아침에 개, 시가 갭으로 뜨는 거는, 음, 너무 급하게 따라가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종목들 여기서 이제 전력 테마들이 다 같이 올라와 준다면, 예, 그럴 때는 한번 노려보셔도 될 것 같아요.
자, K바이오 비만약도 있다. 미국 학회 총출동. 이거 이번 주 금요일이에요. 이번 주 금요일날 어, 미국 당뇨병 학회 열립니다. 여기서 이제 어, 연구 결과가 나올 건데, 뭐 우리나라도 이제 비만 치료제에 대한 연구가 어, 작년부터 이제 계속 많이 하고 있었어요. 관련주들이 좀 많이 올라갔는데 최근에는 관심을 좀 많이 못 받았던 것도 사실입니다. 그래서 여기 이제 참여하는 기업들이 한미약품, 동아에스티, 대웅제약, 인벤티지랩, 펩트론이 있고요. 그 외에 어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주 쪽으로는 디앤디 파마텍, 한국비엔씨, 삼천당 제약까지 있습니다. 음, 삼천당 제약 같은 경우는 어제 어, 자사주 매각 통한 경구용 지엘피 원 임상 및 생산 설비 투자 활용하겠다 이슈로 좀 급등이 나왔습니다. 음, 종목들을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. 비만 치료제는 뭐 제가 뭐 방송에서도 많이 언급을 좀 드렸기 때문에 음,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테마입니다. 자, 한미약품, 예. 어, 차트적으로 이제 이렇게 무너진 거는 웬만하면은 안 건드리는 게 좋아요. 예. 그건, 예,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고, 동아에스티, 예, 대웅제약, 예, 이런 종목들은 일단은, 예, 하방에 대한 지지가 좀 확인되면서 올라와야 됩니다. 시총도 커서 좀 쉽게 매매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. 인벤티지랩은 좀 변동성이 커요. 예, 시총이 팔백밖에 안 돼서, 팔백억밖에 안 돼서 저점에서 올라오는지 한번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저는 일단 펩트론을 긍정적으로 좀 보고 있는데 최근에 어, 움직임이 예, 좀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공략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래서 일정이 금요일이기 때문에 음, 한 이틀 정도 좀 남았죠. 예, 그래서 어, 여기서 어느 정도 좀, 예, 지지받고 올라오는지 정도 보고, 당장 오늘이 아니더라도 관종에는 넣어놓으시고, 어, 이 비만 치료제 내일도 아마 체크를 또 해드릴 거예요. 일정이 좀 남아 있어서. 그래서 한번 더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, 어, 디앤디 파마텍, 예, 신규 상장주 패턴상으로는 일단 이십일선 자리는 올라와야 돼요. 거래대금 터지면서 어, 그때 한번 관심을 가지시면 될 것 같고, 한국비엔씨도, 예, 한번, 어, 뽑, 어, 한번 솟았던 종목이거든요. 예, 한번 길게 뽑았던 종목이라서 끼는 있는데, 음, 거래대금이 좀 들어와야 될 것 같아요. 요것도 내일까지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고, 삼천당 제약은, 음, 일단 어제 십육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직접 고점 자리, 이 저항대 자리를 넘지 못했습니다. 근데 오히려 여기서 이제 좀 쉬어가는 구간, 여기서 좀 뽑아준 다음에 좀 쉬어준다면, 하루 이틀 정도 쉬어준다면 다시 한번 전고점 확인하러 올라가는 상승 정도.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노리더라도 어, 고점 대비해서는 그래도 뭐 어느 정도 단타 수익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뭐 급하게 보실 거 없고, 여기서 좀 살짝 눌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살짝 눌렸다가 다음날, 예, 조금 더 올라가는 거 노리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자, 그리고 자, 마지막으로 예, 요거는 이제 어제 어, 그저께죠. 그저께 나온 뉴스인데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전 국장이, 지금 국장이 아니에요. 전 국장이 조류 인플루엔자 어, 인체 감염에 어, 좀 대비해야 된다. 시간 문제다라고 했습니다. 아직 사람에게는 뭐 그렇게 많이 전염이 안 되는데 이제 사람에서 사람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은 그때부터 어, 이제 크게 확산될 수 있다라는 점, 뭐 코로나보다 어, 좀 위험하다라고 하는데 치사율이 오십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그래요. 예. 그러니까 이런 질병 관련해서 이슈가 되려면 이제 두 가지가 필요한데, 어, 첫 번째는 이런 치사율이에요. 치사율이 높으면 이슈가 많이 되고, 그리고 확산 속도, 확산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. 코로나처럼 엄청 빠르면은, 어, 이렇게, 예, 좀 이슈가 크게 되는데, 음, 아직까지는 두 개 중에서는 하나 정도만 포함되고 있죠. 어, 우리나라도 아니고 일단 미국이라서, 음, 이거는 이제 미국에서 만약에 이슈가 나오면은 또 한 번 더 갈 수는 있는데, 어, 지금 관련해서 또 비슷한 게 우리나라에 뭐가 있냐면은 아프리카 돼지 열병, 음, 위급한 상황이다. 더 이상 안전지대 없다. 중수본에서 나왔는데, 어, 이게 이제 요거는 어떤 걸 체크하셔야 되냐면은 발생 지역에서, 어, 퍼지는 속도를 봐야 되는데, 이 퍼지는 속도가 이 경기도 지역으로 이제 넘어왔을 때, 예. 그러니까 서울 지역이 있고 경기도가 있잖아요. 예, 여기서 이제 얼마만큼 빨리 들어오느냐, 서울 근처로. 그러니까 서울의 사람하고는 뭐 감염되진 않겠지만 이게 계속 넘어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예, 요랬을 때 좀 이슈가 좀 되는데, 관련주가 이제 체시스와 이글벳이 있습니다. 이글벳을 일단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는 게, 음, 차트를 좀 봤는데 이 시총이 좀 작아요. 칠백억이고 체시스는 오백억인데, 음, 이런 좀 끼가 있습니다. 이런 테마들이 한번 좀 시세가 나오면 좀 급등하는 경우가 있어요. 예, 그래서, 어, 이글벳도 지금 뭐 한번 좀 뽑아주고 좀 밀리긴 했습니다만은, 음, 뭐 소위 말해서 뭐 이제 작전 건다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, 뭐 작전까지는 아닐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하방에 대한 지지를 계속 해주고 있는 종목들은 한번 여기서 예, 사고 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뭐 비중 한 오 퍼센트 미만으로는 한번 좀, 음, 공략을 해봐도 되지 않을까. 왜냐면, 음, 일단 여기서 밀려서 오천 원짜리 구간이 내려오더라도 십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. 예. 요런 자리 밀려도 십 퍼센트 정도면은 오 퍼센트 비중에 십 퍼센트 정도면은 뭐 끌고 가볼 수도 있지 않나. 예, 여기서 뭐 전고점까지는 아니, 이슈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한번 좀 노려볼 수 있는 만한 종목인데, 어, 이제 버틸 때는, 예, 장기 투자하실 때는 이런 걸 보셔야 돼요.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, 일단 재무 상태도 괜찮아요. 예, 매출이 뭐, 어, 뭐 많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뭐 부채 비율 적고, 예, 유보율도 한 육백 퍼센트, 예, 뭐 매출도 꾸준하게 나오는 기업이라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, 음, 좀 가지고 놀기 좋다, 뭐 이렇게 표현을 하기가 좀 그렇지만 어쨌든, 예, 어, 시총도 작고 그래서 한번 이렇게 뽑아주는 경우도 있습니다. 체시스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일단, 예, 뭐 이글벳 한번, 어, 관심 있게 보셔도 좋겠다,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어, 일단 뭐 내용을 조금 더, 예, 열심히 더 만들어 봤습니다. 어, <laughs> 보시는 분들이 이제 세 자리, 조회수가 세 자리 이상 이제 안 나오기 시작했어요. 예. <laughs> 어, 뭐, 제 공부도 되고, 어쨌든, 음, 제가 공부하면서 다른 분들도 공부 시켜드린다, 이런 마인드로, 예, 꾸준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어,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많이들 주변에 소개시켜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